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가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 시간으로 27일 오후 11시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 잭슨홀 미팅으로 인해 가격 하락이 나오면 어쩌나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물론 테이퍼링이 언젠간 시작되겠지만 지금 미국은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노동 공급 부족으로 인해 경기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면서 테이퍼링 시기를 앞당기기엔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분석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한 건 이번주 금요일이 돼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한국의 경우에도 이번주 금요일 인사청문회가 예정되어 있고 여기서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얘기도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코인 투자자분들은 이번주 금요일에 나오는 뉴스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알고 있어야 되는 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차트가 이전 저항을 바로 돌파해 줄지 아니면 단기간 박스권 횡보가 나온 뒤 상승으로 이어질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현재 비트코인은 첫 번째 패턴대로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예전처럼 단기 가격 조정을 받을 경우 V자 반등이 나오든 박스권 횡보가 나오든 제일 중요한 건 어떠한 경우에도 가장 최근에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온 44,000달러를 이탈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물론 이전처럼 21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해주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21선을 잠깐 이탈하더라도 44,000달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21선의 지지 여부보단 44,000달러의 지지를 꼭 확인해야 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갖고 계시는 건 한국 시간으로 이번주 금요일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잭슨홀 미팅이죠. 잭슨홀 미팅이라는 것은 미국 연준과 40여 개국 중앙은행 총재 등이 참여하는 경제와 통화 정책에 관한 학술 토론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이 잭슨홀 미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테이퍼링 시기에 관한 힌트를 줄지는 모르지만 최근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글로벌 공급 차질 그리고 노동 공급 부족으로 인해 미국 경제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면서 테이퍼링 시기가 연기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테이퍼링 시기가 앞당겨진다면 금리 인상 시기도 앞당겨지면서 증시도 하락하고 암호화폐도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건 테이퍼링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산 매입을 점진적으로 축소시키겠다는 뜻입니다. 하루아침에 돈을 푸는 것을 중단하겠다는 것이 아닌 경기 회복 속도에 맞춰서 자산 매입 규모를 줄여나간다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대로 만약 연준에서 테이퍼링 시기를 앞당기겠다고 발표하고 올해 11월부터 테이퍼링을 시작한다면 11월에 바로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11월부터 자산 매입 규모를 축소시키다가 내년 9월에 테이퍼링을 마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기준금리 인상은 올해가 아닌 2023년 3분기에 제로금리에서 0.375%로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테이퍼링 시기가 앞당겨지더라도 충분히 비트코인 가격은 stock to flow 모델이나 해당 지표가 예측하는 대로 10만 달러까지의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 테이퍼링 관련으로 어떤 얘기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단기적인 가격에만 영향을 줄 뿐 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참고하셔서 단기 가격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장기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지 확인하면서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번주 금요일에 잭슨홀 미팅뿐만 아니라 고승범 금융위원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열릴 예정이죠. 여기서 고 위원장은 가계부채와 코인 시장에 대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고 위원장은 아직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어떠한 견해를 갖고 있는지 알려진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번 인사청문회에서 어떤 발언을 할지 큰 주목을 받고 있고, 고 위원장의 발언을 통해 앞으로 국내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규제될 것인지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평소 국내 코인 시장 규제 관련으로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주 인사청문회 관련 뉴스를 주의 깊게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관련된 뉴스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제목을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을 채택하는 기업이 급증하고 있고 1000만 개 이상의 도지코인을 보유한 기업은 535곳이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기업이라고 쓰긴 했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기업인지 거래소인지 특정 세력인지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다는 점에서 기업이 아닌 익명의 고래 투자자라고 해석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짚고 넘어갈 건 이런 고래들이 도지코인 공급량 중 총 82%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력이 붙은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특정 고래들에게 물량이 집중된 코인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이런 코인의 장점은 많은 물량이 여러 명에게 분산된 것이 아닌 특정 세력에게 몰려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에 유리하다는 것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 만약 어떤 코인이 있는데 해당 코인의 물량이 특정 세력에게 몰려있지 않고 개인이나 기관 등 다수의 투자자들에게 분산되어 있다면 가격 상승 시 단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큰 가격 상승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력이 갖고 있는 물량이 20%고 개미나 기관들의 보유 물량이 80%일 경우 세력이 가격을 상승시키면 이땐 개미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또 이땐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 상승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세력은 특정 코인의 가격을 상승시키기 전에 횡보나 하락 구간에 개미나 기관들이 던지는 물량을 매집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가격 상승 시 개미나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적게 나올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세력도 가격 상승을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세력에게 물량이 집중되어 있는 종목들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의 물량 분배율을 보시게 되면 총 400만 명의 on-chain holder가 있고, 그 중에서 535명의 홀더가 전체 공급량의 82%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세력에게 집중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일봉 차트로 봤을 때 하락과 횡보 구간을 거친 뒤 이전 주요 지지라인 가격으로 다시 회복이 나왔다는 점에서 비트코인만 지금의 상승 추세 잘 유지해준다면 도지코인도 큰 시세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코인들은 세력들이 수익 실현할 때 짧은 기간 동안 상당히 많은 물량을 대량 매도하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에 비해 하락폭이 클 수 있다는 점만 주의하셔서 시장이 너무 과열된 상태에 있을 땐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지금 과열 상태에 있는 건지 물어보신다면 지금 이 구간은 큰 상승이 시작되기 전 매집 구간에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비트코인처럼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좋겠냐 라고 물어보실 경우엔 아무리 좋은 종목도 가격이 비싸면 팔아야 하고 나쁜 종목도 너무 싸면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도지코인도 큰 상승이 나오기 전까진 홀딩해도 좋겠지만 어느 정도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땐 일단 수익 실현하고 다시 세력이 붙는지 확인한 다음 투자를 계속 이어나갈지 아니면 다른 종목에 투자할지 결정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파일코인이나 베이직처럼 제가 투자해도 좋다고 알려드린 코인들은 가끔씩 영상을 통해 현재 포지션은 어떤지, 투자 전략이 바뀌진 않았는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 시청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